명태가 들어있어요.
에? <laughs> 구두 주걱이. 아, 진짜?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이백팔십만 원?
헐!
파우치 안에 치약이에요. 좀 웃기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루즈앤라운지, 루즈앤라운지 디자이너입니다.
<laughs> 막내인가요?
아, 아니요. 저는 선임.
어, 아, 선임이야. 아니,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중간급?
중간급, 한섬 디자이너 중간급 디자이너는 어떤 가방을 들고 다니는지.
<laughs> 네. 저는 원래 캐주얼한 스타일을 좋아해가지고 완전 캐주얼하고 좀 활동성 있는 스타일.
어, 네. 네. 헤어스타일도 장난 아니다. 장난 없다.
이건 사실, 사실 망한 건데요.
네. <laughs> 원래 무슨 파마를 원했는데 머리, 머리가 이렇게 폭포수 나이아가라.
아, 원래
<laughs>
이걸 원한 건 아니고 그냥 자연스러운 히피펌을 하려고 했는데 다 타버렸어요.
네. 아, 진짜.
근데 이것도 나름 느낌 있다고 해줘가지고 좀, 네, 돌아올까요?
와, 힙해. 힙해, 힙해. 가방, 그러면 이거 백팩으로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아, 한쪽으로.
아, 맞아요. 이렇게 하고서 여기가 이제 손잡이가 숨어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게 손잡이로.
아, 들고 다니기 괜찮겠네, 여름에.
네. 그래서 들고 다니고.
좀 여성스럽기도 하고 캐주얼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약간 러블리한 포인트가 있어요.
아, 여기도.
장식을 하트 프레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어, 해가지고. 얘는 뭐예요, 얘는?
얘 너무 귀엽죠? 얘는 제일 중요한 게 이렇게 뿅! 요게 제일 중요해요. 곰인데 지금 청룡회잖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얘가 용이에요.
아, 진짜?
자세히 보시면 여기 날개가 있고 꼬리, 등 너무 귀엽죠?
아, 진짜?
근데 제가 용 띄어서 티엠아이지만 이 용 좀 약간
아, 귀여워. 아니, 뒤에 그러니까 아까 용이 있더라고. <laughs> 반지는 또 되게 막 이렇게 큐빅으로.
화려하죠. 이거 사실 결혼 반지예요.
네. 아, 결혼했어요?
네, 저 결혼했습니다.
아, 진짜?
작년에 했습니다.
오, 결혼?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거 말해도 되나? 아, 이게 사실 주문 커스텀한 결혼 반지인데요.
왜, 왜 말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아니, 제 친구 브랜드예요.
아, <laughs> 진짜.
네, 포에트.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laughs>
<laughs> 광고돼. 돈 내야 돼. 어쨌든 이게 제 탄생석이에요.
어. 아, 진짜?
십이월인데 원래 다들 십이월은 터키석으로 알고 계신데 이 탄자나이트라는 것도 되게 사 대 광물로 유명하대요.
어. 어, 예쁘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골라가지고 친구가 추천해준 디자인에 여기 다이아는 서비스로 박아줬어요.
아, 써? 아, 그럼 우리 구독자들도 서비스.
<laughs> 되, 되지 않을까? <laughs> 홍보까지 해주는데 해줘야지.
아, 그, 어, 진짜 멋있다. 얘도 예쁘다.
네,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고요.
아, 디자이너 브랜드.
네, 이건 뭐 대학교 후배가 하고 뭐 그런 건데.
어. 아, 금속 전공이세요?
네, 저도 금속공예 전공했습니다.
아, 진짜?
이것도 사실은 관리받은 거 아니고 옛날에 유행했던 대싱 디바 지하철에 출근하면서 붙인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어, 어.
평소에는 잘 안 하는데 요새 이제 행사가 많아서 출연도 하고.
아, 오늘 또 출연한다고 지하철에서 또 대싱 디바를 붙였어.
그쵸. 뭐부터 설명을 드릴까? 자, 아, 이거, 이게 되게 좋은 건데 사실 실용템은 아니지만 딱 보시면 명태가 들어있어요.
이 수세미 같은 건 뭐예요? 음, 뭐예요? 네. 에?
여러분 아실 텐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명태가 의미가 행운과 부의 상징이잖아요.
네. 네.
그냥 이렇게 달, 어디에 달아도 되고
아, 이거가 뭐 아무 그게 없고.
기능은 없어요. 근데 그냥 지갑 같은 데 이렇게 고리 있으시면 이런 데 다셔도 되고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넣고 다녀요.
아. 진짜 이거 빠지, 명태 빠지면 어떡해. 그, 아, 이거 금이에요?
이거는 도금이고요. 제가 알기로 사이트에 금으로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우와, 대박. 아이디어 장난 아니다.
그쵸, 너무 귀엽죠?
명태가 그물 안에 있네.
주더라고요. 그물이네.
그물이잖아, 그물.
나중에 수세미로 써도 된대요.
그러니까 수세미인 줄 알았어. 난 수세미 갖고 다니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아, 또 예쁜 얼굴 보여주려고 또 선글라스 갖고 나왔네.
한, 아, 아.
<laughs> 귀여워. 안 되겠다.
근데 이, 안 돼.
못 넣겠다. <laughs> 이거 뭔가.
어, 이거 근데 은근 잘 어울리실 텐데?
아, 또 이러면 또 써보고 싶겠네.
네, 써보세요.
어때요?
오, 잘 어울려요.
<laughs> 어, 어, 예쁘네요.
노벨라라는 라인인데요. 신상입니다.
네. 음, 까만 것도 괜찮다.
소재와 장식이.
이태리 수입 가죽이라고요?
네네.
와, 역시. 아, 안 돼. 이러면 사대주의 안 돼.
<laughs> 째, 째 좋습니다.
<laughs> 예쁘네요. 약간 보테가 느낌이 있네.
네, 맞습니다.
벌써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제가 머리가 지금 망했잖아요.
음?
근데 그 전부터 쓴 거긴 한데 이거 요새 또 수혈을 너무 많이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 미스트, 헤어 미스트인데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건데 톤 이십팔 이렇게 읽는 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오, 오, 어디 거예요? 오, 어, 음.
요게 세트인데 선물로 네, 받았는데 그쵸 그쵸.
아, 이렇게 세트예요. 카톡 선물 받았나요?
어머, 머리카락
아, 근데 괜찮아요?
되게 괜찮아요. 향도 좋고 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
어.
약간 숲향. 드라마틱한 효과는 없지만 심적인 효과가 있고 정전기가 가라앉아요.
없고. 아, 근데 <laughs> 어디에 가라앉았다는 건지.
어, 이건 <laughs> 심적으로.
<laughs> 지금 얼굴만큼 머리가 있어, 지금.
그리고 이것도 노린 건 아니지만 요새 또 신상이고요.
네. 네.
프레첼 장식이 이렇게 귀엽게 있는, 네, 제가 디자인한 지갑입니다.
아, 진짜? 디테일도 귀엽네. 어머, 노렸네.
<laughs> 노렸네.
<laughs>
이거 진짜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아시는 분도 있을 건데 파브론이라고 일본 되게 유명한 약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원래는 가루 감기약이 되게 유명한데 요거는 비염약인데 저번에 후쿠오카 여행 갔다가 돈키호테에서 한 박스만, 일 인당 한 박스만 판다고 해서 남편 거 하나 제 거 하나 이렇게 두 박스를 쟁여왔습니다.
네. 네. 어, 비염약? 네. 어. 아, 한 박스만? 음.
너무 효과 좋더라고요.
음.
지르텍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걸로 바꾸니까 좋고, 이거는 이제 또 네일 아트 하는 친구가 선물해준 네일 오일입니다.
어, 그치, 그치. 음. 어.
큐티클이 많이 생겨가지고 이거 되게 좋아요.
어, 이거는, 어, 저 한번, 네.
오피아이가 네일에서 되게 유명한, 네, 이렇게 오일을 짠 다음에 촉촉촉 붓, 붓으로 이렇게, 네, 그래서 문질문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음. 붓타입이라서 편하겠다, 그죠? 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케어 받고. 음, 근데 작아서 갖고 다니기 좋다.
좋아요, 이거. 네네네. 약소하지만 선물로.
음, 감사합니다. 아니, 저 이거 말고 딴 거 갖고.
<laughs> 딴 거 드릴 게 뭐. <laughs> 결혼한.
파우치는 그냥 이렇게 아로마티카 뭐 사고 나면 받는 그런 거로 그냥 쓰고요.
네. 아, 네.
이거는 컨실러? 저 화장을 컨실러로만 해요.
여기 <laughs> 이 팀은 팩트가 안 나오고 제가 손가락으로.
이 팀은 메이크업 미니멀.
더샘 거 이거 유명하잖아요. 커버 잘 돼가지고.
유명하죠. 그리고 얘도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에. 맞아. 맞아요.
가성비템이고 이거는 롬앤 이제 그 마스카라인데 얘도 가성비템이기도 하고 되게 좋아요.
예. 네. 어.
안 번지고.
아, 그래요?
네.
어.
그리고 나스는 너무 많이 써가지고 볼터치인데 이렇게 고체형 볼터치거든요.
어. 어.
촉촉한? 그래서 촉촉하게 발려요.
음. 음.
건조할 때 바르기 좋고요.
음.
색깔도 자연스러운 코랄 핑크고, 그리고 이 립은 시미에이즈 잘 아시겠지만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네, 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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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서. 음.
이거는 매트 립인데 거의 안 바르고 이 가운데만 조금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엄마 엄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이거는 회사 후배가 추천해준 건데 비염이 제가 심하다고 했잖아요.
네. 어. 오.
가습 마스크예요.
오, 이런 게 있어?
네, 이것도 이제 돈키호테에 있는 건데 후배가 너무 강추를 해가지고 이렇게 꺼내면 여기다가 가습이 되는 키트가 들어있어요.
네. 어. 네.
이 키트를 뜯어가지고 한 박스에 세 개 정도 들어있어요.
이게 한 박스에 이렇게 하나 있는 거예요? 아, 진, 아, 그러네. 오.
이렇게 포켓에다가 이거를 넣으면은 왜 비행기 타실 때 되게 건조하잖아요.
네. 맞아.
그리고 아니면 비염 터지기 직전에 진짜 여기 땡기거든요, 코가. 이거 쓰면은 촉촉해져요.
오, 신기하다.
말 그대로 가습이 돼가지고 끼고 있으면 비염도 가라앉고 진짜 좋더라고요.
오. 오. 오, 신기해.
이것도 강추. 이상입니다.
빠이빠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뭔가 되게 스- 세련된 언니 느낌이.
네. 제가 요즘에 세컨백으로 잘 들고 다니는 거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저희 지금 파, 팝업 중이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사용이 너무 편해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음. 약간 기저귀 가방 이런 걸로 써도 좋겠다.
네, 네. 그리고 여기 텀블러가 딱 꽂혀서 제가 스탠리 텀블러 쓰고 있는데 그게 크기가 되게 크거든요.
아, 네. 어.
그게 딱 꽂혀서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좋은 게 이렇게 뒤집으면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아, 진짜? 아, 그렇게.
네, 이렇게 해서 다른 모양으로 아예, 네, 이렇게.
어, 신기하다. 오, 아이디어 되게 좋다, 이거.
네.
어, 예쁘다. 이게 더 어울린다, 오늘 착장에는.
네. <laughs>
우아하고 차분해서 내가 까불지를 못하겠네.
음.
<laughs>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이거는 그 구찌 뮤지엄에서만 파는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가격도 안 비싸요.
네. 음, 음. 오, 얼마 정도 샀어요?
네. 지금은 좀 오른 것 같아서 한 십만 원대 산 것 같아요.
오, 진짜 괜찮다.
네. 근데 얘가 좋은 게 코팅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때가 안 타요.
아, 이거 안에 아까 무슨 프린트 있던데?
네, 안감도 이제 혹겹인데 이렇게 그 피렌체 마크랑 이렇게 구찌.
오, 어. 그리고 라벨도 있고 안에 프린트도 있고.
네, 안에 또 이렇게 지금 맞아요.
근데 거기 가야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만 판매를 하고.
그러면은 비행기 값이랑 하면 <laughs> 싸지 않은데?
근데 요즘에 직구로 좀, 예, 살 수 있더라고요.
아, 진짜?
구두 주걱이. <laughs> 저는 구두 주걱이랑 빗을 이렇게 들고 다녀가지고.
어, 아니, 구두 주걱이 구찌야.
<laughs> 이거 옛날에, 옛날에는 이걸 줬어요.
네.
구두 사면은.
아, 아, 진짜?
이건 미국에서 그때 구두를 샀었는데 힐 이런 거 할 때 좀 줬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거 괜찮다. 이게 팩트예요?
예, 예, 이거 팩트.
드디어 한 명이 나왔어. 팩트가.
메이크업 미니멀.
제가 승모근이 너무 많이 뭉쳐가지고 이런 걸 다 들고 다녀요.
아, 진짜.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풀어주는데 이렇게 괄사까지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어. 이거 사무실에서 하진 않죠?
사무실에서 가끔 해요.
아, 진짜? <laughs>
<laughs> 여기 휴게실에서. 진짜 막 머리가 지금.
실장님, 머리.
<laughs> 요게 진짜 좋아요. 요게 섀도우인데 이게 잘 안 지워져요.
네. 네. 아, 진짜?
예, 안 지워지고, 예, 되게 특이하죠.
어, 이거 색깔 특이한데?
근데 저 지금 했는데 이게 좀, 그러니까 번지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파우더 느낌이랑 좀 달라요.
네.
그래서 얘가 시간이 지나면은 더 이렇게 번지지 않고 딱 잡아줘가지고.
어, 진짜요? 이런 색깔로 발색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이름도 롱웨어 크림 섀도우 스틱이거든요.
네. 아, 진짜요? 이게 눈에 바르는 거랑 손에 바르는 거랑 틀리겠다, 그죠?
네. 음.
반지가, 어, 예쁘다. 이거 그, 네.
네. 제가 손가락이 좀 굵어요.
안 그렇게 보이는데?
그래가지고 좀, 좀 반지를 두꺼운 걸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얘가 이렇게도 하고 이걸 펼쳐서 내 손가락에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한 손가락에 겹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네, 멀티템이어가지고 링크 반지.
네. 아, 네. 아, 겹쳐서. 오, 멀티네. 어, 불편하진 않아요?
아니, 전혀 안 불편해요.
약간 수갑 찬 것 같이 지금.
네. <laughs> 아, 맞아. 그 엘브이엠에이치 다니는 친구가 예, 예.
어머, 엘브이엠에이치 친구는 왓츠인마이백 못 찍나요? 막 이래.
어, 하, 한국 오라고 한번 할게요.
<laughs> 외국인인가요?
<laughs> 예, 프랑스 친구인데, 예.
아, 진짜 그러면은 말을.
아, 불어로, 영어로.
어, 어,
근데 그 친구가 한국에 제 결혼식 때도 왔었어요.
아, 진짜요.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유학하셨어요? 유학.
예, 이태리에서 만난 친구인데 이렇게 이 장식 아시죠?
아, 그- 아, 진짜?
약간 코너에 그, 예, 그 장식을 좀 모티브로 한 반지인데 이제 직원 세일 같은 거?
우와. 그, 그치, 그치, 그치. 가방에. 네.
이런 거 말을 해도 되나?
엘브이엠에이치에도 직원 세일이 있나요?
네, 네. 아주, 아주 좋더라고요, 가격이.
오, 진짜. 그럼 그 친구가 이거 선물 준 거예요? 아니면 그,
네, 선물 하나 해줘가지고.
오, 그 친구한테 이거 나오면은 유튜브 링크를 좀.
아, 네.
<laughs> 여러분, 우리 엘브이엠에이치 다니는 디자이너를 한번 만나봅시다.
아, 근데 저도 그때, 네.
오. 에르메스 파마?
네. 아니, 근데 브랜드가, 브랜드가 에르메스.
<laughs> 에르메스? 그러니까 내 눈을 금방 의심했어. 어머, 신기하다.
호주 건데, 이것도 선물로.
괜찮아요? 어, 오늘 약 많이 받아가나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자주 쓰는 지갑.
네. 어, 여기, 여기 에르메스에서 <laughs> 에르메스랑 같이.
요거랑 <laughs> 같이?
제가 원래 이거를 좀 완전 강렬한 레드로 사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 재고가 없었어요.
네. 어. 어.
그래가지고 이거는 공홈.
어디서 샀어요, 얘는?
그냥, 예, 그냥 공홈에서 샀는데 사실 잘 안 들고 다니다가 최근에 좀 들고 다니기 시작했고, 여기 명함이랑 카드, 커피 쿠폰,
공홈을, 어? 성공하신 거예요? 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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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폰. 중요하죠.
예, 그런 거 챙겨 다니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예전에 선물 받은 건데 여권 지갑이랑, 아, 아니, 아니요.
음. 음. 오늘 어디 떠나시나요? <laughs> 아, 진짜.
출장 정산을 해야 돼가지고. 네.
직장인.
<laughs> 요것도 진짜 오래, 이거는 브랜드는 사실 없고 친구가, 예, 에삐 가죽으로 이제 했고, 이게 기림에도 투명으로 이제 이태리산 <laughs> 예, 기림에로 네네, 출장 때마다 들고 다니고 있어요.
어, 이거 어디 거예요? 음. 에삐 가죽으로 했네. 어, 예쁘다. 네. 네. 약칠. 어, 그러네. 밑에 그 가죽 부분이 보이네. 아, 멋있네요.
네.
다음에 엘브이엠에이치 친구한테 꼭 공유해 주시고 같이 <laughs> 다시 나오세요.
아, 네. <laughs>
아셨죠? 왜냐면 내가 불어가 안 되거든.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한섬의 루즈앤라운지 디자인 실장이고요. 인스타에서는 그리메다 패밀리로 활동하고 있고 쿠기쉐어라고 해서 문호리 테이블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일을 하시고 계시는 우리 바쁜 <laughs> 완전 뭐라 그래야 돼?
네. 네. 아, 워킹맘이에요. 네. <laughs> 네.
얘 왜 이렇게 멋부려, 멋부렸어?
아, 그쵸. 멋부렸죠.
<laughs>
근데 얘 목걸이랑 지금 현재 제가 차고 있는 이 목걸이랑 또 되게 같아요.
아, 아, 여기 가슴에 또 티셔츠에도 <laughs>
그래가지고, 네. 아, 아, 그쵸. 요즘에 제가 이것저것 이제 프레첼로 지금, 네, 온 마음과 정신을 다 뒤덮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어, 지금 뭐 팝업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다녀왔는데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여러분 같이 한번 보세요.
네. 네, 네. <laughs> 제가 이제 오늘 데님을 입어가지고 여기에 좀 어울릴 만한 이런 샤넬 가방을 좀 메고 왔어요.
네. 네. 음.
근데 네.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laughs> 아, 지금 오늘 또 반바지도 입었는데, 네, 네.
<laughs> 오늘 엄청 뭔가, 예.
네, 좀 캐주얼하죠. 네. 요즘에 빨간 가방이 좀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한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십이 년 전에 얼마였을까 하고 봤더니 한 이백팔십만 원 정도 됐더라고요.
오. 헐!
되게 싼 건가요? 그죠?
그쵸, 그쵸.
엄청 올랐죠, 지금.
그쵸.
그쵸?
천만 원 넘는데.
이런 게요? 아, <laughs> 내가 이제 샤넬 가격을 몰라요.
그쵸, 그쵸.
이제 안 쳐다보니까.
천만 원. <laughs>
그다음에 이렇게 영양 제품 같은 것들을 네, 네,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아, 영양제품. 아까 그 쿠기치요?
네, 네.
어, 뭔가 그런 세련된 느낌이 있네요.
아, <laughs> 이거요?
네, 유기농 <laughs> 야채수.
아, 아니, 제가 이제 이거를 마시고 있어서 그냥 저는 좋다고만 생각했는데 얼마 전에 그 앨리스 펑크 유튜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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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연예인 사이에서 뭐 암 환자를 치료하는 음료?
어.
뭐 이렇게 소개가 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암암리에 되게 많이 드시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맛은 어때요?
맛은 무 아시죠?
네.
무 맛이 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역하지는 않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맹맹한 음식을 좋아하니까 저는 잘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물 대신에 먹는 그냥 음료고 심지 네, 어, 가져가세요.
어. 음. 제가 한 봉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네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제 이건 루즈앤라운지 지갑인데 이제 저도 이제 막 명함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막 드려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가지고 명함만큼은 이제 저희 제품에서 나와야 해서 <laughs> 명함 지갑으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음. 음. 오늘 출연 많이 하는 곰돌이.
네, 저희 브랜드의 이제 약간 아이덴티티 같은 건데요.
아. 네.
이렇게 이제 가방에서 이렇게 딱 꺼내기가 너무 좋아요.
오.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파우치 안에 제일 좀 많이 갖고 다니는 게 좀 웃기겠지만 치약이에요.
오. 오. 그러게. 네.
좀 웃기죠? 치약을 여러 가지를 들고 다니는 게. 이제 막 양치를 할 때 이게 치약을 이렇게 선택하는 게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오. 아, 진짜?
네, 그래가지고 조금 네, 이거 선물로 드릴까요?
그치, 그치. 그런 맛이 있죠.
음, 이거는 독일에서 얼마 전에 사온 건데, 네, 선물로 드릴게요.
어. 아, 진짜요? 오늘 뭐 많이 유기농 야채수 먹고 양치하고.
네, 네. 그러니까 <laughs> 저 되게 건강한 거 좋아하고, 네, 네.
<laughs> 저는 얘를 먹고.
아, 이거?
<laughs>
이제 저는 이렇게 화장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화장품을 많이 가지고 다니지 않고 실제로도 집에도 별로 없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사용하는 게 딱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어. 음. 치약은 세 개인데 화장품.
아, 네, 웃기죠?
<laughs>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휴대도 너무 편하고 프락방이라는 브랜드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향은 체크메이트예요. 근데 이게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게 예쁘죠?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네.
그렇죠?
가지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에.
네.
음.
그래서 이거는 향을 이렇게 하면 향이 너무 좋아요.
네.
약간 우디한 향인데 발향도 너무 좋고 가볍고.
음. 음.
네. 얘는 제가 항상 거의 사계절 동안 쓰는 그런, 네네, 팔찌예요.
어. 아, 진짜 사계절. 오핀, 오핀으로 된, 여기가 열리는 개폐 거기로 열 수 있고.
네네. 네. 네네. 네, 이렇게 열고 이제 이렇게 닫는 건데요.
예쁘다.
어, 제가 이제 그 에르메스 다른 팔찌들도 여러 개가 있는데 실버가 가장 많이 이제 쓰게 되더라고요.
네. 오, 예쁘다, 예쁘다. 음, 그쵸.
이게 다들 뭐 가죽이나 아니면은 에폭시 같은 그런 것들 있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그게 여러 개가 있는데 이상하게 그건 되게 과한 것 같고 검정 옷을 입었을 때 그럴 때만 하게 되는데 얘는 그냥 제 착장에 항상 어울려가지고 얘를 그냥 매일 저 몸처럼 하고 다니고 있어요.
어, 네. 음, 음, 음.
그래서 음, 네네.
과한 것도 다음에 또 보여주세요. <laughs> 안 하고 팔찌만 하는.
저는 이렇게 막 주얼리 이런 건 별로 아- 팔찌만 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너무나 유명한 시계잖아요.
그쵸.
그래서 네네.
시계 혹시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요. 아, 딱 얘는.
시계는. 네네.
근데 진짜 저도 차보니까 어느 옷이나 다 잘 어울리고, 그죠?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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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원래 이게 메탈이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이런 가죽 제품이 너무 유행이잖아요.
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죽으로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착용감은 뭐가 더 나아요?
지금이 이제 너무 덥지 않아서 그런지 가죽이 괜찮은데 이제 여름에는 좀 덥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 아, 네.
그때는 다시 메탈로 이제 바꾸고 싶어요.
바꿔. 음, 다음에 집에 화려한 거 많다 했으니까 다시.
네. <laughs> 네네.
다시 또 놀러 갈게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